오늘 출범한 강원 창조경제혁신센터는 빅데이터 산업과 관광, 헬스케어 등 융복합 산업의 요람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박근혜 대통령도 출범식 직후 창조경제혁신센터 곳곳을 둘러보며 기대감을 나타냈는데요. 이 소식 박성욱 기자의 보도입니다.
빅데이터를 활용한 화재 분석 프로그램. 인구 대비 화재가 많이 발생하는 지역, 산불 발생이 잦은 지역 등을 빅데이터로 일목요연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.
저희가 분석을 해보니까 이 중심지 지역이 이제 노후 건물이 많다 보니까 인구 대비 화재가 많이 발생하는 지역, 또 산불이 많이 가. 저희가 분석을 해보니까 이 중심지 지역이 이제 노후 건물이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취약한 부분이 있었습니다.
예.
그래서 향후에는 저희가 이 부분을 좀 참고로 해가지고 예방 대책을 강구한다든지 야간에는 순찰을 강화한다든지 그런 나름대로의 대책을 수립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화재가 많이 나는 이유도 이제 알 수가 있고 무조건 사람이 많이 산다고 나는 게 아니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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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농업과 IT 기술이 접목된 스마트팜의 시연. 제약회사가 지방간 치료제의 원료로 키우는 천연식물의 성장 정보가 카메라를 통해 원격으로 수집됩니다.
한 달 동안을 지금 생육하는 과정, 지방간 억제 치료제로 개발하고 있는 이미지 영상을 데이터 수치로 변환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작물이 얼만큼 잘 자라고 있는지를 수치로 저희가 알 수가 있게 되고요.
이렇게 스마트팜이나 또는 이제 이 자꾸 정보를 많이 수집해야 되는 과정에서 이제 그 IoT 기계 같은 것도 이제 개발을 해야 되는 필요성이 생기니까 그쪽으로도 또 발전을 해나갈 수가 있고, 예, 예, 예.
네. 그렇죠. 그럼 맞습니다. 예, 예. 관련 기업들이, 예. 맞습니다. 예, 예. 많은 관련 기업들이 같이 동반 성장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예.
강원도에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아요. <laughs>
강원 창조경제혁신센터 출범을 계기로 빅데이터 산업 성장을 위한 인프라 구축, 크라우드 소싱 플랫폼 구축 운영 등을 위한 112개 기관 간 14개 분야의 MOU가 체결됐습니다. 실질적 지원을 위해 중소기업청, 강원신용보증재단 등이 참여해 총 1,050억 원 규모의 투융자 펀드를 조성해 운영할 계획입니다. 이를 바탕으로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는 빅데이터와 관광, 의료, 농업 분야의 연계를 통해 신산업을 창출하는 허브로 거듭날 계획입니다. KTV 박성욱입니다.